잘했어요. 아름다운님 어서 와요. 아, 우리 은별장 잘했죠요. 세상에.
똥 마려우면 밖에 나가서 싸는 거야. 알았다?
어휴, 그래 그래 그래. 잘했죠 잘했죠. 아름다운님 벤틀리 흰둥이 벤틀리 좋아하시나봐요. 아름다운님. 아름다운님한테도 말씀드렸나? 벤틀리는 이제 다음 주에 우리 구독자님 중에 저기가 데려가십니다. 벤틀리를. 다음 주면 이제 벤틀리는 빠이빠이 하는 거죠. 에이, 아유, 다친다. 우리 애기 자청 은별장. 네, 은별장 너무 잘했어요. 은별이 너무 잘해서 이뻐요. 아유, 요거. 어쩜 그렇게 앙증맞게 응가를 했어. 응가를.
은별이가 나왔는데? 은별이가 했지? 은별이 잘했지?
응가 잘했다, 은별이.
응가 나왔다?
응가 나왔어요. 네, 벤틀리가 입양 가죠. 네, 브루스리님 어서 오시고요. 우리 애기 천사 또 자요. 또 자고 우리 은별이만 깼어요. <laughs> 우리 은별이는 지금 응가를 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 응가를 해서 지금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 은별이는 지금. 아이, 우리 은별이 너무 잘했어요. 어쩜 그렇게 패드에다 잘 가려. 응? 아우, 깡총 깡총. 까르릉 까르릉 또 엄마한테 가려고. 너 까르릉이 너 엄마한테 가려고 그러지? 응, 브루스리님이 진과장님 반가워요. 엄마한테 갈 거야? 야, 네 엄마 무서워. 접신했나봐. 눈을 까뒤집었어. 접심 중이야. 오, 조심해서 가라 엄마한테. 조심해서 가봐 엄마한테. <laughs>
엄마, 눈이 왜 이래? 엄마 접신했어? 엄마 미쳤어? 엄마! 엄마 일어나! 엄마! 은별이 왔어. 엄마 은별이 왔다고! 엄마, 엄마. 엄마, 나 은별이 쉬하고 응가하고 다 왔어. 엄마 찌찌 먹어도 돼? 엄마 찌찌 이거 다 내 거야? 아, 찌찌다 찌찌. 와, 맛있다.
아, 은별아 이리 와. 아가야. 아가야 이리 와.
안 돼. 엄마가 안 된대잖아, 이제. 이리 와, 사려 먹어. 어? 은별아, 사려 먹어. 은별아, 이리 와. 믿을 수 없어? 엄마가 널 버린 것 같아? 이리 와. 차려줄게. 진가장. 아이고, 이제 엄마가 안 먹게 해준대. 미어로상. 아이고. 진가장, 세상을 잃었어, 은별이. 별이야, 이리 와. 별이야, 엄마 사려줄게. 은별아, 할미한테 와. 은별아. 은별, 맘마, 맘마. 은별이 맘마 먹자. 괜찮아, 이리 와. 은별, 맘마, 맘마. 은별이 맘마. 아, 놀 거야?